정삼각형 에이비씨가 반지름 길이가 R인 원에 내접하고 있다. 선분 에이씨와 선분 비디가 만나고 비디가 루트 이가 되도록 원 위에 점 D를 잡는다. 자, 요 각이, 요 각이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 값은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주어졌고요. 반지름 길이 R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반지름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요. 반지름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보면은 이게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요. 정삼각형이죠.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여기가 육십 도, 삼십 도 삼각형 되겠죠. 이 대 일 대 루트 삼. 여기는 이분의 일 R이 되고요. 여기는 루트 삼을 곱한 이분의 루트 삼 R이 됩니다. 그럼 이 비씨 길이는 요거의 두 배가 되겠죠? 루트 삼 R이 돼요. 그리고 지우면 다 쓰겠습니다. 루트 삼의 R 이렇게 됩니다. 지우겠습니다. 자, 루트 삼의 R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각이 육십 도죠. 육십 도인데 이 각과 이 각은 원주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각도 육십 도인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이 사인 세타 값도 주어졌기 때문에 이 각도 안다고 보시면 돼요. 요 각 알고 있고 요 각 알고 있고요. 자, 요 길이, 요 길이. 그럼 일단 요 길이를요, 사인 법칙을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인 법칙을 써보면요, 사인 세타분의 x는 자, 이쪽에서 사인 육십 도 분의 루트 삼 알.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이거 분의 루트 삼 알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x는요, 사인 세타를 곱하면 양변에 이쪽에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값은 자, 여기 루트 삼 나누면 사라지고요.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 알 되겠죠. 이 알 곱하기 사인 세타 값이 삼분의 루트 삼. 결국 삼분의 이 루트 삼 알이 됩니다. 이 값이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법칙을 쓸 건데요. 요 각이 육십 도가 주어졌죠? 마주보고 있는가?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볼게요. 자, 요거의 제곱은 삼 알 제곱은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입니다. 이 더하기 요거 제곱해보면 구분의 요거 삼 되죠? 그리고 이건 사 되고요. 삼 약분되면은 삼분의 사 알 제곱. 자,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이와 얘를 곱합니다. 루트 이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값이 이분의 일이에요.
자, 정리를 해보면요. 일단 이게 약분되고요. 이 분모 삼 양변에 곱해보겠습니다. 구 알제곱은 육 되고요. 사 알제곱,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에 이 루트 육 알이 되겠네요. 사 알제곱 올려 넘어가면요. 빼주면 오 알제곱 되겠죠. 오 알제곱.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 이 루트 육 알, 그 다음에 상수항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은 영. 이 차 방정식이죠. 인수분해 안 되고요. 근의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이거 짝수니까 짝수 공식 대입할게요. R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루트 육 되겠죠? 뿔마 루트의 B 다시의 제곱 육 마이너스의 에이씨 플러스 삼십. 그래서 오분의 마이너스 루트 육 뿔마, 자, 삼십육이니까 육 되겠죠. 근데 R은 이거 양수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수 되니까 안 되고요. 이제 플러스만 택해주면은 오분의, 자, 이거 먼저 써줄게요. 육 마이너스 루트 육. 그래서 반지름 길이가 오분의 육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